자, 저는 한번 세팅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격방으로 진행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제가 일단 독점맵 위주로 한번 세팅을 먼저 한 다음에 독점맵 특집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딱 보면 보이시죠? 전빨땅 유타 소피, 그리고 채건인데 채건 아니고요. 이건 팔레트 제트 소피, 그리고 이건 골드, 골프인데요. 골프는 말 그대로 파산 세팅으로 해봤어요. 전빨딱 팔레트 뉴타운 세팅. 자, 그리고 마지막은 라비앙을 조금, 라비앙 버프가 저는 빠졌습니다. 그래서 월드맵에서 뉴타운과 라비앙을 쓰고 거기에다가 전빨딱을 써서 어떻게 보면 뉴타운을 쓴 라비앙으로 한번 복점도 한번 해볼 거고요. 그리고 레바테인도 한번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혹시라도 시청자분 있으시면요. 네, 이모티콘. 네, 이모티콘 중에서 뭐예요? 그거 있죠? 그거. 부들부들. 그거 있죠? 그거 있죠? 화내는 모습. 네, 화내는 모습 주시면 제가 시청자로 한번 그거 이제 봐드릴게요. 자, 롤랑 좋은 이유는요. 롤랑이랑 같이 한번 싸워보면 합니다. 야, 롤랑 두 명, 그 말 하자마자 바로 아, 시청자분이시다. <laughs> 화나셨다. 그래서 말했죠. 자, 들어오자마자 화내는 모습 보여주시면 시청자라고 얘기했는데, 자, 하루나님, 나는 질겜러님은, 하루나님은 시청자분이십니다. 자, 저는 네 번째이기 때문에 행템 한번 보고 시작할게요. 저는 신무탈, 자, 그리고 공방, 자, 그리고 첫턴 더블, 마지막은 뉴타운의 호착생성. 자, 그리고 질겜러님은요, 시청자분이시고요. 신양수 8퍼, 자, 그리고 공방, 자, 반전달팽이 70포춘, 그리고 월급의 행트. 자, 안녕님은요, 자, 무탈, 그리고 공방, 자, 독점 방지, 마지막은요, 20향수. 메롱하면 <laughs> 좀 그래요. 자, 20향수. 자, 그리고, 자, 통행료 2배 도착 시 50%로 기준, 그리고 공방. 이야, 블랙홀 8 좋다. 롤랑 별로던가요? 오, 롤랑 괜찮은데. 그러니까 롤랑이 그나마 렘마를 만들고 나면 좀 괜찮아요. 아유, 왜 그러세요? 좋은 거 알면서 전기세 10무탈이면 좋죠. 근데 그게 소피가 쓰셔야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갑니다. 자, 그러면 나는, 자, 가고요. 자, 첫 번째. 자, 그리고 오케이, 처음부터 유턴 터지고요. 두 번째, 여기서 유턴 터지나? 자, 그리고 마지막에 10무탈이 있는 거 제가 확인했는데, 어허, 그러면은 이렇게 건너서 스킬 한번 터트리는 식으로. 오케이, 괜찮습니다. 여기서 유턴 터져라. 자, 여기서 전발딱 한 번 더.
어휴, 아깝다. 자, 그리고 아유, 무탈 35타 터져라. 아유, 아깝다. 자,
더블 8.
자, 하루나님의 어떻게 보면 좀 뭐랄까요, 활약을 좀만 기대해 볼게요. 왜냐면 하루나님 <laughs> 시청자분이세요. 7시에 접속 보상 주고요. 평일은 7시 접속 보상, 그리고 주말은 8시 접속 보상입니다. 그래서 주말은 1시간 더 늦게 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평일날은 7시입니다. 항상. 하루나님 힘내세요. 네, 롤랑 2명에 갇혀서. 자, 네, 하이님 7시에 초대 시참을 진행하고요. 6시 때는 저격방으로 한번 진행을 할게요. 네, 하율TV님도 반갑습니다. 하율님, 맞다. 요틀님님 반갑습니다. 안 돼요. 내 땅 가져가지 마요. 자, 거기다가 좀 드바까지 터졌어요. 야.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My turn.
네.
더블 10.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그러면은, 자, 여기서 9, 10, 11, 11로 먼저 가서, 자, 11로 여기서 스킬 터지면서 나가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괜찮아요. 여기 되고.
이럴 수가. 도시를 인수했어요.
자, 랜덤 시참으로 될 것 같고요.
더블 10
랜덤 시참은요, 저격방은 7시까지고요. 7시부터는,
2
아유, 불중에, 그거면, 불중에 70점 치면 정말 좋죠. 아유, 얼마나 좋은데요. 아니, 알고 얘기하신 거잖아요. <laughs> 네, 일단은 70천치 자체가, 50천치도 어떻게 보면 구하기 힘든 거예요. 이게 각자 캐릭에 대한 취향이 있고요. 행템이 있죠. 예, 행템이 어떻게 따라주느냐에 따라서 캐릭이 좋게 쓸 수 있고 나쁘게 쓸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그런데도 롤랑은 큰 행템들이 좋은 게 없어도 괜찮은 캐릭 같아요. 아, 제트팩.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아, 조심해야 돼요, 제트팩. 아, 자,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야, 일단 랩마 짓는다 이거네.
냉수를
간다잉. 자, 그러면 1, 1.
더블
어허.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자, 그러면은, 자, 더블. 전빨딱 한번 노려봐야 되겠네, 또.
인수했어요. My turn.
파바요? <laughs> 파바 좋죠.
My turn.
자, 그러면은 야, 이제 롤랑 때문에 큰일이다.
올림픽 개최.
천짓이 예전에 있으신 분들, 블랙티비님도 반갑습니다. 예전에 이제 예전 유저분들은 천짓이 조금 많을지도 몰라요. 근데 요즘은 조금 힘들어요. 네, 확실한 건. 파란색 보면 독점 조심해야 되는데.
4.
자, 한 턴만 좀 견뎌주자. 독점 한 턴만 견디면 어느 정도 저도 각이 나오거든요.
인수당했어요.
근데 문제는 하루나님이 독점 하나만 끊어줘도 어떻게 되는데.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플레 2 보상으로 더블 0빛을 골랐는데 파바와 채건 전기중 어대 더블 0빛이 골랐는데 더블 19, 더블 24 그리고 더블 30, 더블 2, 27이죠. 파바, 채건, 전기중이에요. 전기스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전기스는 소피 행템인데 소피가 어떻게 보면 더블 내장이잖아요. 자, 갑니다. 오케이. 자, 런던 가면서 스킬 터지면서 아깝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도시를 인수했어요.
자, 여기서
도시를 인수했어요.
자, 유탄 터지자 그냥. 아우, 아깝다. 자, 어쩔 수 없어요. 여기서 자, 3 5라도 괜찮아요. 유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자, 유턴 한 번만 터지자.
도시를 인수했어요.
자, 금불. 자, 유턴.
도시를 인수했어요.
자, 갑니다. 여기서. 자, 여기서 전발딱 한 번만 터지면 끝나요. 전발딱. 오케이. Good.
도시를 인수했어요.
이야. 여기서 또 전발딱의 위대함을 한번 또 느끼게 되네요. <clears throat> 자, 어유.